박도사 철학TV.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철학방송입니다. 오늘은 70년대 이 대한민국의 가요계의 황제라고 할 수 있는 남진과 나훈아 씨의 사주를 통하여서 이 사람들의 관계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귀인을 만나면은 일생이 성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남진이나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두 사람이 정말로 둘도 없는 그런 경쟁 관계에 있었지만은 황제의 자리를 두고 다투는 그러한 관계에 있었지만은 결과에는 두 사람이 시너지 효과를 발휘를 해가지고 두 사람 다 황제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서로에게 기인이 되는 그러한 사주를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서로 상반되는 그러한 에너지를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정적인 환경을 보더라도 이 남진 씨 같은 경우에는 전라남도 목포의 굉장히 부잣집에, 그리고 부인의, 그리고 본인의 부친이 또 국회의원도 하고 굉장히 정말로 환경이 좋고, 그리고 외동아들로서 귀하게 태어났는 그러한 팔자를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반면에 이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의 이 초량이라는 이 부둣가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동네에서 또 아버님이 또 선언 생활을 했고, 그러한 와중에 이 사람은 굉장히 어렵지만은 그것을 자기가 정면으로 돌파를 해가지고 성공을 했는 그러한 서로 상반되는 가정환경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의 연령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남진 씨가 올해 75세고 나훈아 씨가 74세가 됩니다. 이 두 사람 다 이 가요계에 데뷔를 한 지가 지금 현재 남진 씨는 55년이 되고 나훈아 씨는 54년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떻습니까? 이 가정 환경도 조상 자리를 보더라도 이 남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식신이 조상 자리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식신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사는 그러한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에너지를 남진 씨는 조상 자리에 깔고 있기 때문에 이 병술년의 병화가 우리가 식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조상 자리가 좋기 때문에 이 남진 씨는 이 부모님의 조상의 덕을 많이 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반면에 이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조상 자리가 편관으로 정화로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편관이라는 것은 굉장히 일간을 채찍질하고 그리고 자극을 해가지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부모의 강한 후원성보다는 본인 스스로 성공을 했는, 자수성가했는 그러한 상반된 가정환경을 서로 타고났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이 가수가 되려면은 천부적인 어떤 그러한 재능이 있어야 됩니다. 나의 끼를 발산해낼 수 있는 그러한 목소리와 재능을 타고나야 됩니다. 이 가수라는 것은 다른 직업하고 달라가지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재능이 따르지 않으면은 성공할 수 없는 그러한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남진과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두 분 다 천부적인 에너지를 사주에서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남진 씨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기운이 목화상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상관이라는 것은 나의 에너지를 발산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감동을 주는 그러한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수로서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에너지인데, 이 남진 씨 같은 경우에는 목화상관이기 때문에 이 목화상관이라는 것은 이 계절로 치면은 목은 봄이고 어떻습니까? 화는 여름이 됩니다. 이 봄에 만물이 뻗어나가는 기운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여름에는 어떻습니까? 모든 기운이 하늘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 남진 씨 같은 경우에는 남진 씨의 최고의 히트곡이라 할 수 있는 님과 함께 같은 경우에는 트로트지만은 굉장히 강한 양적인 기운이 강한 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 곡으로 정말 국민 스타가 됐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반면에 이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같은 상관의 기운이지만은 금수의 기운이 강한 금수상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금수상관이라는 것은 계절로 치면은 가을과 겨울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을이라는 것은 모든 에너지가 집결을 해가지고 열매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게 겨울에는 수기운이라는 것은 모든 에너지가 물은 어떻습니까? 안으로 모여드는 응집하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노래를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굉장히 가슴 속에서 애절하게 애간장을 녹이는 그러한 강한 모여서 밖으로 분출하는 에너지가 강한 노래로서 이 사람은 대중적인 스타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노래가 물레방아 도는 그런 노래도 있고, 남진 씨하고 나훈아 씨는 같은 상관격이지만은 금수상관과 목화상관의 기운의 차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 노래의 성향도 조금씩은 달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정말로 정말 경쟁을 하면서 서로가 이렇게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는데요. 이 두 사람의 여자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남진 씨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여자로 윤복희 씨를 만났지만은 잠깐 살고 헤어지는 그런 아픔을 겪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의 팔자 안에 첫 번째 여자는 진술충으로 재성이 깨어지는 그러한 운기가 들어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사람은 두 번째 여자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이 일주를 보면은 갑진일주입니다. 이 갑진일주라는 것은 본인이 갑목이라는 튼튼한 나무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 튼튼한 나무가 진토 안에, 진토라는 것은 정말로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그러한 영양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배우자 자리에 정말 좋은 땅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남진 씨는 두 번째 결혼해서는 정말 재물도 많이 모으고 또 자녀도 내면이나 정말 출생을 시켜가지고 훌륭하게 잘 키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이 배우자 자리가 정말로 잘 재성을 깔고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반면에 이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 이 배우자의 운을 보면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신유일주입니다. 이 신유일주라는 것은 이 천간과 지지의 어떤 기운이 똑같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사주에서는 이제 간여지동이라 그러는데 하늘과 땅의 기운이 똑같기 때문에 다른 기운이 들어오면은 그것을 좀 배척하는 그러한 에너지의 성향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여지동인 남자들 경우에는 결혼을 해가지고 좀 이혼을 하는 경우가 좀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인데 그 음이 들어와야 할 자리에 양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것은 결혼을 해가지고 좀 배척을 하는 그러한 기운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결혼을 세 번을 했지만은 세 번 다 이혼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김지미 씨와 결혼을 했고, 김지미 씨는 본인보다 10살 이상 나이가 많고, 이 두 번째 결혼은 어떻습니까? 본인보다 14살이나 작은 여자분하고 결혼을 했지만은 또 실패로 이혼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이 나훈아 씨의 일주 자체가 간여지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한 가지 기운으로 모여있기 때문에 다른 기운이 들어왔을 때 배척하는 그런 기운이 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않았나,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사람의 재물운을 한번 보면은 이 남진씨 같은 경우에는 조상 자리에 재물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배우자 자리에도 재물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남진씨는 어떤 부모님의 덕도 많이 받고 지금 현재 배우자가 내조를 잘했기 때문에 많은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사주팔자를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재물운을 보면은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월지 인목이 재성이 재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강한 자리에 재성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재물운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천부적인 음악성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을 했는 노래가 히트를 했는 게 엄청나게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아무 활동을 안 해도 음원 수익이 한 달에 5천만 원 이상, 연간 6억 원 이상이 자기 평생 죽을 때까지 연금성 수익으로 들어오는 그런 강한 재물운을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나훈아 씨 같은 경우에는 일주 자체가 신유일주로 굉장히 강한 일주로 강한 기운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또 남진 씨하고는 다르게 자기가 하고 싶어야 공연도 하고 10년이 지나도 자기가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고 싶으면 하는 그러한 자기가 주도적으로 끌고 가는 그러한 강한 에너지를 나훈아 씨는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어쨌거나 이 남진과 나훈아 씨 이 두 분의 사주를 비교 분석을 했는데요. 이제 이 두 분 다 정말로 이제 나이가 70대 중반 이렇게 넘어서고 있는데요. 항상 건강하시고 100세가 되더라도 우리 국민들한테 좋은 노래를 언제까지나 선사해 줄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 두 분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이 두 분의 사주 비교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